우리도 우리 오늘은 예, 저희 형아 데려가 <laughs> 네. <laughs> 뭐 아, 그럼 우리 어떤 뭐 하실래? 요래 안도 그데요 아, 오늘은 네. 어떤 만두죠? 네. <laughs> 만두, 만두, 만두인데, 네. 겉은 바삭하고, 네. 속은 속. 촉촉한, 촉촉한 네. 느낌을 살려서, 네. 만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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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네. 네. ]ですね. Nice. 자, 여러분, 다시 겉바 속촉한 물만두. 한번 네. 어, right. 가보겠습니다. Right. 자, 가보겠습니다. 겉바 속촉한거 표현해주셔야 됩니다. Baby, b 리 b y 냠냠냠 i 만두 o u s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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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방. 자, 엄마가 공방. 준비, 자, 세 마치게, 5, 6, 7, 8. 1, 2, 1, 2, 1, 2. 1, 2, 1, 2, 1, 2, 1, 2, 만두 1, 1, 1, 1, 1, 너무 고생하셨고 고생하셨습니다. 오늘 남은 마무리 주말 네. 대략 어, 4 시간 조금 남았는데 네, 그러네요. 이번 주에 일요일은 뭐뭐있냐면 내일 내은 어? 월요일이거든요. 어? 아이거 너무 심하지 않아? <목소리> 내일 월요일은다 아셔 다 그죠? 아 어. 지원이... 내일 무조건 월요일 거든요. 지원이 형. 우린 내일 쉬거든. <목소리> 야, 야. 그, 아, 아 고생했다. 아, 죄송합니다. 여러분들 그. 오늘 남은 4시간 네잘 보내시고 네. 집에서 푹 주무시고 푹 주무시고 내일 아침에 네. 6시쯤 일어나셔서 네. 네, 출근 잘하시고 오늘 기분이 네, 안좋으신데요 <laughs> 네. <laughs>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잘 우리가 그러면 이번 한 주를 잘 시작할 수 있도록 네. 길을 잘 열어드릴까요? 어떻게 생각해요? 좋아요 네 어떻게 할까요? 네. 어. 그러면 아 오케이 아, 네. 그런 그럼 럼멘리를 그럼 하세요, 하세요. 아니, 월요일로 너무 사악하니까 회사로 이렇게 어 그거는 거의 뭐 아무도 괜 지금 퇴장하시러 가세요. 저기 숨어. 서렇게뭐 그러니까 내가 회사를 할게. 너네가 로우를 같이. 아니 너네 거기 해. 진짜 한다. 요 회사야? 거기 숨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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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건좀비됐지 진짜 진짜 한다. 자, 준비됐어? 안 할까요? 그 회사는 좀 그래요. 회사! 랄 행복해 옵니다 집으로 감맛합니다 야식 먹으러 네. 한주 마무리 네. 잘하세요 <laughs>